그냥 노골적으로 탄핵을 해라. 언론사들이 이렇게 요구를 하네요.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시킬 때처럼 탄핵의 광기, 탄핵의 광기가 그냥 언론계를 다 뒤집고 있고, 그것을 또 빌미로 해가지고 또 국힘당에서도 탄핵을 시켜야 된다. 탄핵을 우리가 어떻게 막을 수 있겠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네요. 예, 그러니까 지금 나라가 돌아가는 것을 보게 되면은 이게 대한민국인지 아니면 조선인지 참 궁금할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 보시게 되면은 근대 국가는 대개 법 체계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이 탄핵을 여러분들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으면은 계엄을 선포하는 과정에서 본인이 판단을 한 거지 않습니까? 예, 이런 상황으로서는 국가를 끌어갈 수가 없고 부정선거 세력들을 척결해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엄을 실시한 거지 않습니까? 그럼 그 판단 여부는 법적인 재단의 대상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경영자가 투자를 하는데 투자 결정 과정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이 계엄 선포를 하는 과정에서 법적인 하자, 절차상의 하자가 있으면 그렇게 책임을 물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근대국가 현대국가니까 법적인 절차가 있으면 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수사기관에 의뢰를 하고 수사기관에서 결정이 나올 때까지, 그리고 또 수사기관도 결론을 정해놓고 답을 정해놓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수사기관들도 검찰, 경찰, 공수처가 모두 다 제 눈에는 어떻게 보이는 거 하니까 날뛴다는 표현이 적합할 것 같거든요. 대통령 탄핵이란 그런 목표를 정해놓고 수사기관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그런 짓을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완전히 조선사회하고 같은 거예요. 사람이 좀 법 체계가 있으니까 법 체계에 따라 가지고 대통령을 고소고발하든지 해가지고 수사기관들이 수사에 들어가게 되고 수사기관들은 공정하게 해야 되고 그렇게 하고 그 이전까지는 무슨 뭐 내란죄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뭐 이제 돌아가는 형국을 보게 되면은 조선중앙동아가 거의 깃발을 든 것 같고, 예, 뭐 조선중앙동아는 전사적으로 그냥 전부가 뭐죠? 좀 고위직 뭐 중진 논설위원들 전부가 다 지면을 다 메웠네요. 참 제가 볼 때는 유무죄를 떠나가지고 너무나 부끄러운 일인 겁니다. 예, 완전히 개떼처럼 보이는 거죠. 개. 그냥 개처럼 보여요. 개. 하이에나처럼. 그러니까 결론을 정해놓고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안 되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내란죄를 범했다는 결론을 정해놓고 지금 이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시킬 때하고 지금 형국이 비슷하게 돌아가는데 제 입장은 딱 두 가지로 분리하지 않습니까? 첫 번째는 계엄 선포의 판단은 대통령의 판단이니까 거기에 대한 책임을 물을 수는 없고, 그다음에 계엄 선포 과정의 절차적 하자는 책임을 물을 수가 있다. 대통령은 선거 부정 세력들이 국가를 장악해 가지고 국정을 혼란시키는 것을 국가적 재난으로 본 거고, 그거는 싹 다 들어가고 그냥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해 가지고 민주주의를 없앴다. 그러니까 참 예, 한국은 정말 참 앞으로도 문제가 많겠네요. 사람들이 좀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그래서 그냥 그 개떼처럼 전부가 다 함몰돼가 신문을 도저히 볼 수가 없어요. 역겨워 가지고. 그러니까 뭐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 제가 뭐 윤 대통령을 옹호하거나 그렇게 해야 될 이유도 없고 또 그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지? 그러나 대한민국의 앞날을 위해서라도 법 체계를 갖춘 국가니까 법 체계에 맞춰서 매사를 처리를 해야 된다. 그런데 나라가 거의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시킬 때처럼 완전히 다 이런들 그냥 뚜껑이 열려가지고 결론을 정해놓고 대통령을 탄핵시킨다는 결론을 정해놓고 움직이는 것이 옳지 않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공병호입니다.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보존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공병호티비의 정기 후원 프로그램이자 멤버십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뜻 있는 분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을 지지하시고 훌륭한 나라 만들기에 동참하시는 시청자분들이시라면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정기 후원 프로그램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공병호티비의 후원자가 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에 힘을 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수호를 그리고 발전을 통해 여러분과 후손들의 삶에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 과정에서 채널 성장에 제약이 가해지는 불이익을 감수해왔고 지금도 그런 불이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공병호티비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